3차 함수 fx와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g1의 값, 그러니까 결국엔 뭐 하라는 얘기야? Gx 찾으란 얘기죠. 자, g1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Fx는 줬어요. 요놈이라고. 자, 그 다음에 hx는 fx 플러스 gx고 kx는 fx 마이너스 4gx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문제에서 h의 도함수, 그러니까 h'x는 kx의 부정적분, 그러니까 integral kx dx 중 하나이다. 그러니까 둘은 서로 같아야 되는 거죠. Kx의 부정적분과 h'x는 서로 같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h'x는 integral kx dx다라는 걸로부터 뭐를 할 수 있을까? 양변을 미분해 볼까? h double prime x는 kx 함수와 같아야 된다라고 할 수 있죠. 그죠? 자, 적분 후 미분이니까 kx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h double prime x라고 하는 건 또 뭘까? 자, 여기서 한번 구해보자. Hx 함수가 fx 플러스 gx 함수이기 때문에 h prime x 함수는 f prime x 플러스 g prime x죠. 그죠? 그 다음에 h double prime x 함수는 f double prime x 플러스 g double prime x가 되겠습니다. 그죠? 저 그냥 단순히 요런 미분 관계를 갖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h double prime x 자리에 f double prime x 플러스 g double prime x를 적을 거고요. 여기는 요 kx 자리에는 요 놈을 그대로 갖다 쓸 겁니다. Fx 마이너스 4gx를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에다가 f 더블 prime에 해당하는 것과 g 더블 prime에 해당하는 것과 f에 해당하는 것과 g에 해당하는 걸 대입을 할 건데, 자, 그 대입을 하기 전에, 자, 여기에다가 대입할 건데, 대입하기 전에 우리가 위에서 얻은 힌트로 fx랑 f 더블 prime x를 한번 구해 볼게요. 자, fx가 4x 세제곱에 마이너스 8x 제곱에 플러스 6x 플러스 2이기 때문에 f prime x 함수는 요거 미분만 하시면 되겠죠. 12x 제곱 마이너스 16x 플러스 6이고요. F double prime 우리가 사용할 거니까 double prime까지 구하면 f double prime x 함수는 24x 마이너스 16이다 라고 해줄 수 있습니다. 자, g 받았나요? 못 받았어요. 그죠? 그럼 우리는 g 함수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3차 함수 그냥 3차 함수의 일반형을 써주시면 돼요. Gx를 ax 세제곱에 플러스 bx 제곱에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합시다. 그러면 얘를 미분한 g'x 함수는요, 3ax 제곱에 플러스 2bx 플러스 c가 되겠고, 한 번 더 미분한 g 더블 prime x는요, 6ax 플러스 2b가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있는 요 fx, gx, f 더블 prime x, g 더블 prime x에다가 fx, gx, f 더블 prime x, g 더블 prime x를 대입할 거야. 아시겠지? 자, 쭉 그냥 싹 대입을 합니다. 아시겠지? 자, 일단 f 더블 prime x 먼저 넣을게요.
그러면 24x 마이너스 16이 되고요. 플러스 g 더블 prime을 넣을게요. 요 녀석이죠. 자, 6ax 플러스 2b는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fx를 넣을게요. Fx는 요 긴 녀석이죠. 그죠? 그러니까 4x 세제곱에 마이너스 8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2에 자, 마이너스 4gx 얘한테 마이너스 4를 곱해가지고 대입을 해줘야겠죠. 아, 분배 안 할 거예요. 마이너스 4에 ax제곱 플러스 bx, ax 세제곱이죠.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라고 자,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정리할 거야. 왼쪽은 x1차, x1차로 묶어야겠지. 그죠? x1차로 묶으면 자, 24 플러스 6a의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상수끼리 묶으면 플러스 2b 마이너스 16이 좌변이 됩니다. 자, 우변은 이거 전개 굳이 안 해도 괜찮죠? 여러분들 전개 한 거를 가지고 풀어야겠죠? 그러니까 전개 해줄게요. 마이너스 4ax 세제곱에 마이너스 4bx 제곱에 마이너스 4cx 마이너스 4d가 되겠지, 그지? 자, x 세제곱끼리 묶을게요. X 세제곱끼리 묶으면 4 마이너스 4a의 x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x제곱항을 묶을게요. X제곱항을 묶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b의 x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x1차항을 묶을게요. X1차항을 묶으면 플러스 6 마이너스 4c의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 플러스 2와 마이너스 4b를 묶을게요. 그러면 2 마이너스 4d가 되겠습니다. 자, 얘가 성립해야 돼. 그쵸? 자, 얘가 성립해야 되기 위해서는 좌우의 계수를 비교하면 되는데요. 왼쪽에 x 세제곱항이 없죠? 그럼 오른쪽에도 x 세제곱항은 죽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녀석이 죽어야 돼. 얘가 죽기 위해서 a는 1이어야 돼. 왼쪽에 x제곱항이 없죠? X제곱항이 없으면 여기 있는 요 x제곱항도 죽어야 돼. 자, 얘가 죽으려면 b는 마이너스 2여야 되죠. 그럼 a랑 b를 벌써 찾았습니다. 그죠? 자, 이제 c 찾을게요. 자, a에다가 1을 대입을 한다면 여기 있는 요 녀석은 24 더하기 6이니까 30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요 녀석도 30이 돼야 돼. 그죠? x1차항끼리 서로 똑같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얘가 30이 되기 위한 그 c를 구하시면, 자, c는 마이너스 6이다 라고 구하실 수 있겠고, 자, b가 마이너스 2다라고 하는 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6, 그럼 마이너스 20이 되죠? 그럼 얘도 마이너스 20이어야 돼. 그쵸? 자, 는 마이너스 20이다라고 해서 d를 구하면 d는 2분의 11이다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자, A, B, C, D가 다 나왔죠. 자, 그럼 우리는 gx 함수 여기에다가 a, b, c, d를 다 대입을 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gx 함수를 자, a는 1이니까 x세제곱에 마이너스 2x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2분의 11이다 라고 알 수가 있어요. G 함수에 1을 대입한 함수값을 구하래죠. 자, g1은 실제로 1, 1, 1 대입해가지고 계산만 해주신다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네. 정답 3번 되겠습니다.